안녕하세요. 주식마법사티비입니다. 삼월 일일 수요일 오늘의 종목 리뷰 및 내일의 관심 종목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영상 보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 알림 버튼 부탁드립니다. 금일 새벽 마감한 미국장 나스닥이 일 점 오구 퍼센트 하락이 나왔습니다. 나스닥의 하락은 그다지 뭐 크지 않았지만 오늘 국제유가가 급등을 했죠. 서부 텍사스 중질유 더블유티아이가 백구 달러까지 가는 국제유가, 그 외에 뭐 원자재 가격이 폭등하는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로 말미암아서 오늘 우리나라 뭐 대체에너지 관련주들이 급등을 나타냈습니다. 태양광, 풍력, 그리고 기존에 뭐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인해서 급등을 했던 조선주 한 번 더 이렇게 어, 상승을 해주는 그런 모습을 보였고요. 어제 우리나라 삼일절 연휴로 하루 쉬었죠. 어, 금일 새벽 나스닥이 일 점 오 퍼센트 하락을 하지 않았다면 오늘 우리나라 장이 갭 상승 일 퍼센트 상승을 해서 시작을 했을 겁니다. 하지만 오늘 미국 나스닥이 거의 한 일 점 육 퍼센트 하락을 하는 바람에 우리나라 장 시초가는 보합으로 시작을 했습니다. 하지만 오늘 뭐 나스닥 선물이 뭐 영 점 삼 퍼센트 정도 장중 내내 상승을 해주었고요. 뭐 그런 말미암아서 오늘 우리나라 장 코스피는 영 점 일육 퍼센트, 그러니까 보합으로 마감을 했고요. 코스닥이 상대적으로 많이 상승을 해주었습니다. 코스닥이 일 점 육삼 퍼센트 이렇게 상승을 해주었다라는 거죠. 지금 현재 우리나라 장 러시아와 우크라이나와의 그런 전쟁, 그런 큰 파도는 거의 뭐 지나간 것 같고요. 뭐 내일부터는 이렇게 잔파도, 잔파도에서 출렁거림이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러면 종목 하나하나 보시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종목은 게임주입니다. 자, 게임주 같은 경우에 오늘 뭐 제법 크게 반등을 했죠. 저 같은 경우에는 전일 컴투스홀딩스를 종가 오버나이트를 했는데요. 어, 지금 여전히 이렇게 홀딩 중입니다. 한 육 퍼센트 정도, 어, 수익이 나고 있고요. 지난 금요일 날 구 퍼센트 정도 상승해 주었던 위메이드, 뭐 오늘은 조금 쉬어가는 모습을 보였고요. 그 사이에 반등폭이 작았던 뭐 컴투스홀딩스나 네오위즈홀딩스 이런 애들이 이십 일 이동평균선을 이렇게 회복해주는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얘네들이 내일 만약에 뭐 이십일선을 뭐 이탈하지 않고 이렇게 아, 짧은 음봉을 만든다면 컴투스홀딩스, 그리고 네오위즈홀딩스, 그리고 오늘 뭐 크게 상승을 해준 펄어비스, 이 세 가지 종목으로 압축해서 게임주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차전지 소재주들 같은 경우에는 오늘 뭐 에코프로 비엠, 그리고 뭐 에코프로, 크게 상승을 해줬죠. 얘네들 같은 경우에는 삼 일 연속 이렇게 상승을 해주었습니다. 횡보를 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어쨌든 이차전지 소재주들 가운데에서는 에코프로, 비엠, 에코프로 이런 애들이 어, 지금 현재 어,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다라는 겁니다. 어, 엘앤에프 이런 애들도 어, 따라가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이차전지 소재주들 뭐 에코프로, 비엠, 엘앤에프, 에코프로 이 세 가지 종목을 종합주가지수에 따라서 이 자리에서 뭐 가격 조정을 조금 보인다면 충분히 매수도 가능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다음 원전 관련주입니다. 원전 관련주들 오늘 하루 쉬어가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 원전 관련주도 뭐 크게 보면 대체에너지 관련주 중에 하나일 수 있습니다. 지금 현재 계속 지켜보고 있는 종목이 뭐 보성파워텍, 그리고 어, 에너토크, 그리고 뭐 대형주 중에서는 한전기술인데요. 보성파워텍부터 먼저 보시면 얘네들 뭐 오늘 어, 외국인들이 굉장히 신공을 발휘했습니다. 신공을 발휘해 가지고 전일 매수했던 물량을 어, 죄다 매도하는 그런 모습을 보였고요. 자, 이런 애들 이제 외국인이 다 빠져나갔기 때문에 내일 종합주가 지수가 좋으면 이렇게 갭, 갭 상승으로 시작해 가지고 한번 이렇게 슈팅 또 해줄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일 보성파워텍 계속 살펴봐야 할 것 같고요. 얘네들 같은 경우에는 만약에 뭐 시초가가 이, 삼 퍼센트 이렇게 갭 띄어서 시작한다면 이렇게 살짝 밀렸다가 다시 어, 시초가를 회복해 줄 때 이때가 매수 타이밍이라고 제가 계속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전일 매수했던 이 외국인들이 빠져나갔다라는 건 얘네들이 내일 다시 한 번 더 신고, 신고가를 이렇게 갱신해 줄 때 고점 돌파매매 차원에서 거래를 해도 조금 마음이 놓일 수 있다라는 겁니다. 뭐 오늘 같은 경우에는 이 외국, 어제 매수했던 이 외국인들이 백이십만 주 어, 이렇게 물량이 있기 때문에 얘네들이 이렇게 치고 올라갈 때 외국인의 물량을 맞을 수 있다라는 그런 두려움이 있기 때문에 함부로 이렇게 매수를 할 수는 없었지만, 내일 같은 경우에는 충분히 뭐 고점 돌파매매 차원에서 거래가 뭐 가능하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로봇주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로보로보 같은 경우에 이렇게 고가놀이를 하고 있죠. 뭐 어제 제가 영상에서 말씀을 드린 것처럼 뭐 오늘 저점이 만 사백오십 원 정확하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내가 만약에 만 사백오십 원에 이렇게 매수를 해가지고 이 만 사백오십 원 전일 저점이 무너뜨리지 않는다면 계속 이렇게 홀딩을 해도 됩니다. 그러다가 내일이라도 이렇게 슈팅을 해줄 때 수익 실현하고 놓으면 된다라는 거죠.
하지만 조금 전에 말씀드린 보성파워텍과는 조금 다른 게, 보성파워텍은 이전에 매수했던 외국인들이 오늘 다 빠져나갔지만, 자, 로보로보 같은 경우에는 지난 금요일 매수를 했던 이 팔십만 주 외국인들은 빠져나가지 않았죠. 그렇기 때문에 내일 이렇게 띄워놓고 얘네들이 물량을 이렇게 칠 수도 있다라는 사실, 이렇게 그걸 염두에 둬야 하기 때문에 로보로보 같은 경우에는 조금 전에 보셨던 뭐 보성파워텍과는 달리 이걸 고점 돌파 매매 차원에서 들어가실, 어, 들어가시더라도 굉장히 신중하게 들어가셔야 할 것 같습니다. 로보로보 어, 내일 뭐 신고가 다시 갱신해 줄 수 있는지 여부가 굉장히 관심의 대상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태양광 관련주들입니다. 자, 오늘 국제유가가 거의 한 백십 달러 이렇게 어, 치는 바람에 어, 태양광 관련주들이 굉장히 크게 상승을 해 주었습니다. 오씨아이, 한화솔루션 각각 한 육 퍼센트, 팔 퍼센트 정도 이렇게 상승을 해 주었고요. 자, 이런 애들은 뭐 수급을 봐야겠죠. 어, 오씨아이 같은 경우에 계속 이렇게 기관 수급이 들어오고 있다라는 거, 뭐 이런 애들은 저점 눌림목 매매 충분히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이런 애들은 십만 원짜리 주식이기 때문에 한 호가만 먹어도 수익이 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애들은 저점 눌림목 매매가 충분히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뭐 한화솔루션 같은 경우에도 오늘 기관 외국인 쌍끌이 매수가 들어와 가지고 팔 퍼센트나 상승을 해 주었죠. 어, 국제유가가 갑자기 급락을 하지 않기 때문에 장중에는 충분히 거래를 할 수 있다는 거죠. 어, 풍력 관련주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씨에스 베어링이 대장인데요. 자, 씨에스 베어링 같은 경우에는 지난 사흘 동안에 굉장히 크게 많이 상승을 해 주었죠. 하락하는 눌림목을 이용을 해서 눌림목 매매 차원에서 태양광 그리고 풍력 관련주들은 거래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지금 현재 이렇게 러시아 우크라이나와의 이런 전쟁 상황에서는 장중에는 지금 뭐 태양광, 풍력 그리고 조선주들 장중 눌림목 단타가 충분히 가능하다라는 사실, 그런 사실을 인지해야 할 것 같고요. 자, 다음은 어제 제가 말씀을 드렸던 메타버스 관련주들이죠. 뭐 제 어제, 제가 어제 영상에서 메타버스 관련주들, 뭐 덱, 자이언트스텍, 어, 맥스트 같은 경우에 저점이 아닌가라고 생각이 든다라고 방송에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오늘 뭐 칠 퍼센트, 삼 퍼센트, 뭐 덱스터 같은 경우에는 오 퍼센트 뭐 이렇게 상승을 해 주었습니다. 이런 메타버스 관련주들도 뭐 역시 마찬가지죠. 뭐 지-, 오늘, 오늘, 어, 이십일 이동 평균선을 밟고 이렇게 올라서는 모습을 만들어 주었기 때문에 얘네들이 뭐 가격 조정을 보여 가지고 다시 한 번 더 이렇게 이십일 이동 평균선까지 온다면 뭐 충분히 다시 저점 매수도 가능하다는 사실, 뭐 이런 걸 생각해 가면서 어, 거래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지금 현재 뭐 전체적인 장을 봐서는 그리 나쁜 장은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일 만약에 또 미국 장이 하락을 한다면 우리나라 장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게임주, 그리고 이차전지 소재주, 그리고 뭐 메타버스 관련주들, 이런 애들 저점 매수 관점에서 접근을 해야 될 것 같고요. 얘네들 저점에서 매수를 해서 이제는 한 삼, 사일 정도 이렇게 끌고 가는 전략, 뭐 그런 전략 유효해 보입니다. 자, 여러분들 내일도 준비 잘 하셔서 성공 투자 거두시길 기원드리겠습니다. 이상으로 주식마법사티비를 마치겠습니다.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버튼 부탁드립니다. 끝까지 시청하신 분들에게는 보유 종목이 급등할 수 있게끔 마법을 걸어드리겠습니다. 윙가르디움 레비오사. 감사합니다.